단타매매의 성공 비결. 우선 단타를 하기 전에 자신만의 뚜렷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매매 방식은 하나하나 말하면 셀 수가 없는데 이 셀 수 없는 매매 방법 중에 각자 매매 방법의 기준은 다를 것입니다. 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의 관심 종목을 이렇게 모아 놓았습니다. 단타로서 관심 종목들인데 이게 단타로 들어갔다가도 흐름이 끊기지 않고선 너무 좋다면은 스윙 투자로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는 것이 아니고 제 기준으로 나름 분류를 해 놓아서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추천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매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장이 끝나고 종목들을 하나하나씩 보면서 분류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종목을 분류할 시간이 없거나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거래대금이나 수급 상위 종목 위주로 계획을 하시면 됩니다. 장 마감하고 이렇게 종목들을 분류해 놓았으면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대응할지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저는 계획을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는데 일일이 하나하나씩 써놓을 수 없기 때문에 머리로 기억했다가 당일 이 장이 열리면은 이 종목이 머리로 기억한 그 움직인 대로 그대로 움직여 준다면은 그때 진입을 해서 수익을 노려봅니다. 저는 항상 장이 끝나고 종목들을 분류하고 저녁에 할 일이 없으면 분류했던 종목들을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몇 번씩 보면서 이 종목이 여기서 반응을 주면은 좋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개인적으로 폰게임도 좋아했는데 폰게임이랑 MTS 중에 폰게임을 먼저 끊어서 요즘에는 남는 시간에는 그냥 핸드폰만 켰다고 하면은 카톡이나 다른 어플보다는 MTS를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많이 볼수록 도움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거의 습관처럼 보는 것 같습니다. 차로 이동하거나 신호가 걸렸을 때, 누구를 기다릴 때, 할 일 없을 때는 그냥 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분류를 해놓았으면은 종목들 하나하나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물론 계획을 완벽하게 세우고 그 종목이 완벽하게 계획처럼 움직인다 하더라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날 이 종목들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시장은 종목들이 번갈아 가면서 돈이 몰리고 매일매일 급등하는 종목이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보고 또 당일 급등했던 종목들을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 분류를 해놓은 종목들이 아무리 완벽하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그 움직임을 놓쳐서 매매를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계획했던 자리에서 어긋나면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하락하면은 당연히 매매를 안 하는 것이고, 상승할 때 계획했던 자리를 훨씬 뛰어넘으면 그냥 그 다음 버스를 기다립니다. 너무 많이 분류를 해놓아도 이게 혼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종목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차라리 그냥 진짜 강해 보이는 종목이나 좀 확신이 있는 종목들, 아니면 진짜 거래량 깡패라던가 거래대금 깡패 종목들 하나 두 개 소수의 종목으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이렇게 종목들을 분류해 놓았으니까 한번 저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노메딕스는 장 마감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고 매일매일 지켜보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종가 기준으로 이 가격 위에서 마감을 해준다면은 충분히 순식간에 고점을 뚫어 줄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고점까지 차이가 별로 안 나고 순식간에 그냥 올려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종가 기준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종가가 여기서 우리네처럼 단계적으로 계속 하락을 한다면 그때는 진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셀리버리는 왜 오늘 시초가를 잡았냐면, 일단 저의 첫 번째 목표가는 오늘 좀 힘들었던 구간, 오늘 힘들었던 구간이 이 구간입니다. 여기서 여기 대충 눈대중으로 이렇게 재봤는데 54,800원에서 55,800원, 거의 1,000원 차이 구간인 이 구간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실제로도 이 55,500원 위에서 매물대가 한 호가당 거의 3,000주에서 5,000주가 쌓여 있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매물대를 뚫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셀리버리를 우선 첫 번째 목표가는 이 구간까지 다시 주가가 올라가서 안정적인 호가창을 유지해 줄 경우에 고점을 뚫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매매를 노려볼 것입니다. 여기서 고점을 만약 고점 전에 진입을 해서 고점을 뚫어준 상태에서 바로 빠지지 않고선 이 고점을 유지해 준다면 여기서 한 번 더 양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획대로만 실행을 할 것이고, 여기서 주가가 빠지면은 매매를 안 하면 됩니다. 항상 계획대로만 됐을 때 그때 접근을 생각을 해보지, 계획대로 안 되고 그냥 주가가 빠진다고 싸 보인다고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칼라를 잡게 되면 이게 어디까지 빠질지가 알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 올라주는 종목이면은 계속 버티면은 언젠가는 수익을 주겠지만, 이게 만약에 결국에 안 올라주는 종목이라면 돈이 묶이면서 기회비용까지 날리는 겁니다. 요즘같이 매매할 종목들이 많이 뜨고 상승장에서 돈이 묶여버리면은, 그리고 기회비용까지 없어지면 그만큼 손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확실하게 반응을 주는 자리에서 접근해서 단타로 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AP시스템을 제가 분류를 해놓았는데 수급이 강한 것도 몇 개씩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수급이 강함이 무엇이냐? 바로 쌍끌이 매수입니다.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는 이게 생각보다 강하고, 최근에 이런 패턴이 들어온 종목이 스튜디오 드래곤. 이때부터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더니 추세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 스튜디오 드래곤이 그냥 여기서 만약에 기관의 관여가 없었다면 여기서 주가가 급등할지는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차트로도 도저히 예측이 안 되고 아무도 몰랐을 건데, 이 정확한 수급 주체가 들어오다 보니까 주가가 67,000원에서 순식간에 80,000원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만약에 기관들 쪽에서 이 스튜디오 드래곤에 관심이 없고 이날 들어오지 않았다면 주가는 당연히 이 언저리에서 머물렀을 겁니다. 기관의 수급 자체가 좀 방향을 바꿔놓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 AP 시스템을 분류해 놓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꾸준하게 들어와야지, 작정하고 사야지 이 추세를 완전히 상승 추세로 바꿔놓을 수 있지만, 그냥 하루 사고 하루 사고 끝내는 거거나 그냥 단순한 숏 커버링이라면 주가가 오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꾸준하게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꾸준하게 들어올 경우에 단기간에 작은 수익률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보통 기관이 다 들어온 다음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양봉이 다 뜬 상태에서 기관의 수급을 볼 수 있어서 싸게 사는 것은 좀 힘듭니다. 이런 종목들은 기관 투자자들의 의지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가 언제든지 추세를 망가뜨릴 수도 있어서 너무 믿고 투자하다가는 뒤통수를 맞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G3 BNT, 이것도 AP 시스템과 똑같습니다. 수급이 좋아서 분류를 해놓았고, 최근에 거래량과 차트도 좋아서 이 3박자가 다 맞아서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추세도 이제 슬슬 회복을 해주고 있고, 최근에 이 거래일 동안 꽤나 많이 올랐습니다. 20%.
보통 이런 건 어떻게 진입을 하냐면 일단 20%가 올랐기 때문에 그 다음날 그리고 시간의 거래에서도 1.4%가 올랐습니다. 확실히 상승 추세가 강한 종목이라서 그냥 따라 사다가는 물릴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눌림목이 나오는 시점을 이용해서 장 시작하고 갭상승이 1%, 2%에 시작을 한다면 눌리는 타이밍, 한 1%에서 3% 눌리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눌림목에 샀다가 눌림목에 매수하면은 이 호가창을 보고 매수하게 됩니다. 밑에 호가가 얼마나 받쳐주는지, 그리고 내가 사서 반응을 주어서 오르다가 다시 내가 산 가격까지 내려오는지 그거를 보고선 눌림목에 매수하더라도 빠르게 수가 틀릴 경우에는 빠르게 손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수급까지 들어오면서 이런 차트라면은 그냥 눌림목에 들어가서 짧게 먹고 치고 빠지는 식으로, 일단 단기간에 이만큼 올랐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며칠 동안 좀 이 자리에서 쉬어간다면은 그때는 그 뒤에 적극적으로 들어올 수 있지만, 일단 단기간에 확 오르는 종목들은 그냥 눌림목을 이용해서 빠르게 먹고 빠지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최근에 상한가를 간 다음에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상한가 이후에 18%까지 올랐다가 음봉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18%에서 보합, 그리고 오늘도 17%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그리고 1000원 가격 근처에 있기 때문에 호가 단위를 이용해서 단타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서 이렇게 분류를 해놓았고, 내일 시장에서는 역시나 이 호가 단위가 변하는 구간을 좀 1000원을 회복해 줄 때 그때 좀 빠르게 판단해서 들어가서 그리고 한 1, 2% 단타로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만약에 1000원에 샀다가 그냥 순식간에 누군가 시장가로 쓸어가면서 주가가 쉬지 않고 올라준다면은 그 흐름을 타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그냥 위에 호가창을 봤을 때 물량도 많고 이 거래량에 비해서 저 물량을 좀 소화하기가 힘들 것 같다, 아니면은 위에 호가에 좀 매도 물량이 계속 추가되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을 때는 들어갔다가 그냥 1, 2%만 먹고선 나오는 방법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넷, 우리넷은 지금 음봉이 계속 뜨고 있는 상태입니다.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 지금 관심주로 등록을 해놓았는데 지금 6거래일째 음봉이 뜨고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본다면 이제는 양봉이 뜰 때도 됐는데 일단 시간의 거래에서는 1% 올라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 6거래일 동안 음봉이 뜨는 동안에 첫 번째 상한가, 이 가격을 깨지는 않았습니다.
이 가격을 만약에 완전히 다 깨고 제자리로 돌아갔으면 다시 급등하는데 상당히 힘들었을 텐데 일단은 지금은 첫 상승을 완전히 잡아먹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이 상한가가 가는 날 377만 주, 그 전에 터지기 전에는 하루에 10만 주도 안 나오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지금 하루에 100만 주 정도를 유지해 주는 것 자체가 시장에서 관심도가 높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 투자자들이 최근에 상당히 많이 진입해서 주포들이 쉽게 움직여 주지는 않겠지만 이 종목은 나중에 종가 기준으로 다시 상승 추세에 놓인다면은 이 2차 상승을 통해서 고점을 뚫어주는 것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종가 기준을 판단하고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장중에 그냥 움직인다고 막 들어가는 게 아니고 종가에 얼마에 마감하는지, 뭐 종가가 갑자기 뭐 장중에 한 30%가 갑자기 떠서 고점을 뚫고선 마감하는 게 아니라면 한 이쯤에서 마감한다면 충분히 종가 이후에 접근을 해도 먹을 자리가 생길 것 같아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투어가 오늘 좀 수급이 많이 들어왔는데 외국인이 14만 주, 기관이 16만 주가 들어왔습니다. 모두투어가 최근에 이렇게 VI가 걸리면서 급등했던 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여행주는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폭락을 했는데 2018년 4월부터 계속 폭락을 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좀 이름을 보는 것 같고 여기서 장대 양봉으로 반응을 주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나온 양봉이라서 일단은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모두투어는 일단 분류를 해놓았는데 외국인은 뭐 단기간에 나갈 것 같습니다. 그냥 단타 치려고 들어온 외국인 같고 며칠 동안 지켜보면서 기관의 수급이 유지되면서 이 상승했던 구간을 유지해준다면 그때 계획을 세우려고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당장에 들어갈 계획은 없고 일단 분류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셀리드, 이것도 오늘 매매를 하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장마감 영상에는 좀 정신이 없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못 해드렸는데 셀리드가 처음에 거래량이 붙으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하다가 장중에 8%까지 오르다가 VI가 걸릴 뻔했지만 그대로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무너지는 게 끝나고 다시 올라왔을 때 올라오고선이 유지해주니까 그때 들어왔었는데 들어오자마자 힘을 잃고선 거래량이 줄어들어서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했습니다. 근데 하루 종일 지금 흐름을 보면 주가가 거의 무너지지도 않고 마감을 했고, 장중에 몇 번씩 봤지만 누군가 위에서 좀 일부러 누르는 느낌? 위에 매물대가 상당히 많아서 거래량이 매물대를 소화시키지 못했습니다. 이 매물대가 팔지도 않은 물량을 일부러 좀 못 오르게 걸어놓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주가가 그렇다 해도 내려가지도 않고 좀 생각보다 단단해서 이 종목을 계속 보기 위해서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10월 10일 날 반응을 크게 주고, 제가 오늘 좀 자신있게 들어갔던 게 이 고점을 확실하게 뚫어주겠다 생각해서 들어갔지만 여기서부터 좀 매물대에 눌려가지고 제대로 오르지 못했습니다. 오르려고 하면 누군가가 좀 매물대를 쌓아서 일부러 못 오르게 할 만큼 이때 26,000원까지 올랐었죠. 이때 26,000원. 이 26,000원 위로 매물대가 상당했습니다. 차트는 정말 좋고 거래량도 이제 다시 늘어나고 있고, 이때 반응을 주었던 고점까지 뚫어줄 생각을 하고선 거래량이 지금 이틀째 늘었습니다. 이 종목도 셀리버리처럼 오늘 뚫기 힘들었던 26,000원에서 26,650원까지 이 가격을 좀 호가창을 봤을 때 안정적으로 뚫어준다 싶으면 그때 진입을 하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고점 뚫어주면은 거의 전 고점을 뚫고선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신라젠, 이거는 볼 때마다 대단한 종목인데 2차 상승까지 나왔고 3차 상승부터는 확률이 좀 줄어듭니다. 하지만 반응을 주었을 때 이 2만원 고지를 넣었을 때 한 번쯤 VI가 걸리고 고점을 돌파 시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2만원 넘어갈 때 그때 한번 보고선 거래량이 붙는지 안 붙는지 그걸 확인하고선 접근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주를 살 바에 비트코인을 사면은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급등할 때 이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구간에 주가가 갑자기 반응을 주어서 한 3,000원에서 5,000원까지, 이 구간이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빛이 났던 구간인데 차트를 보시면 전부 다 음봉입니다. 그러니까 밤새 비트코인이 올랐다가 그 오른 소식을 보고선 개인 투자자들이 서로 시초가에 매수하고, 그리고선 음봉이 뜨고 또 갭상승하고 음봉 뜨고 7% 갭상승, 이때는 13% 계속 갭상승한 다음에 무너졌습니다. 그동안 패턴이 너무 지독하고 이 패턴이 지독하지 않았다면 최근에 좀 적극적으로 매매를 했을 텐데 우리 기술투자랑 이 SCI 평가 정보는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단 분류를 해놓았고 우리 기술투자보다는 지금은 이 종목이 약간 더 눈에 띄는 상태입니다. 오늘도 8%까지 올랐다가 윗꼬리를 달았지만 생각보다 거래량이 꾸준하게 유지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당장 진입할 계획은 없고 이미 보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서 바로 계획을 안 할 거지만 며칠 더 지켜보다가 여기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거래량이 유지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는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기다리는 동안 급등을 해버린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미스터 블루, 오늘 거래량이 좀 많이 빠진 게 아쉬운데 일단 주가도 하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4%까지 올랐다가 유지를 해주지 못했지만 일단 주가가 빠지지 않는 상태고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첫 양봉 뒤에 이렇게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면 그 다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연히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야 되고 이런 종목은 정말 쉽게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오전장에 반응을 주면은 대응을 할 수 있는데 오후장에 반응을 주는 것은 잡기가 힘듭니다. 오후장 반응은 버리고 오전장에 만약에 오늘 거래량이 230만 주가 나왔습니다. 오전장에 한 11시까지 230만 주를 돌파하는 거래량과 작은 양봉 이상이 뜰 경우에는 그때는 이 고점을 다시 뚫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확 죽어버린 종목은 오전장의 거래량이 이거를 순식간에 돌파하냐 못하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전장에 이 거래량을 돌파하면 그 하루 종일 거래량이 이 이상인 이쯤 이거 이상일 수도 있고 주가가 오를수록 거래량은 많아지니까 오전장에 이미 하루 거래량을 다 잡아먹었다는 것 자체가 상승을 뜻합니다. 이렇게 제가 제 기준으로 분류했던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았는데 계획을 먼저 잡으시고 그 계획대로 움직일 경우에 똑같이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계획으로 잡은 가격에서 예를 들어서 셀리버리가 여기서 신호를 주어서 제가 이쯤에서 매수했다고 쳤는데 주가가 올랐습니다. 올라서 고점을 한번 찍었는데 다시 엄청난 매물대 때문에 매수가까지 내려온다. 이러면은 여기서라도 매도를 해야 됩니다. 계속 버티다가 윗꼬리 맞고선 다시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가격에 매수해서 올랐다가 이게 탄력이 끊기고 다시 내려온다면은 본전에라도 매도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매도했다가 다시 올라가서 고점을 뚫어주는 경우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재진입도 할 수 있고 재진입을 안 하더라도 분명히 버스는 옵니다. 다음 버스는 무조건 오게 되어 있고 시장에서 번갈아 가면서 종목들이 오르기 때문에 기회는 항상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